라이브 방송 진행의 내용적 부분으로 방송 진행의 스토리 흐름을 알아보았다면 다음으로 방송 화면을 위한 물리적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촬영을 할 때 기본적으로 판단하여야 할 것이 그 공간을 비추고 있는 빛의 상태입니다. 빛이 어느 방향에서 피사체를 비추고 있는지, 그 광원의 종류와 색온도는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영상의 톤과 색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조명의 목적은 절대 광량이라는 촬영장소의 밝기를 맞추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조명은 밝기의 균형을 맞춥니다. 이러한 조명의 목적에 따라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빛의 세기를 고려해야 합니다. 빛의 세기에 따라 카메라의 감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빛의 방향을 고려합니다. 빛이 대상을 비추는 각도에 따라 빛의 효과가 달라집니다. 빛을 모으거나 분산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빛을 모았을 때는 그림자와 대상을 뚜렷하게 하지만 빛을 퍼지게 비추면 필요 없는 그림자가 줄지만 겉면의 형태와 질감을 밋밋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밝고 어두움의 대비, 즉 contrast를 고려해야 합니다. 빛에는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있으며 카메라는 밝고 어두움의 비례가 어느 범위를 넘으면 제대로 된 영상을 나타내지 못하게 됩니다. 밝은 배경 그림의 앞에 촬영 대상을 세우면 밝은 배경의 반사율이 커서 대상은 상대적으로 검게 나옵니다. 조명의 기본 고려사항으로 색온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빛의 색을 흰색이라 말하는데 이 빛은 빨강, 주황, 노랑, 파랑, 남색, 보라의 7색이 합쳐진 것입니다.